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의 군중은 예수님도 계시지 않고 제자들도 없는 것을 알고서 배들을 나누어 타고 예수님을 찾아 가파르나움으로 갔다. 그들은 호수 건너편에서 예수님을 찾아내고 랍비, 언제 이곳에 오셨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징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배불리 먹었기 때문이다. 너희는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힘쓰지 말고 길이 남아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양식을 얻으려고 힘써라. 그 양식은 사람의 아들이 너희에게 줄 것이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사람의 아들을 인정하셨기 때문이다. 그들이 하느님의 일을 하려면 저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하느님의 일은 그분께서 보내신 이를 너희가 믿는 것이다. 그들이 다시 물었다. 그러면 무슨 표징을 일으키시어 저희가 보고 선생님을 믿게 하시겠습니까? 무슨 일을 하시렵니까? 그분께서는 하늘에서 그들에게 빵을 내리시어 먹게 하셨다는 성경 말씀대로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너희에게 빵을 내려준 이는 모세가 아니다. 하늘에서 너희에게 참된 빵을 내려주시는 분은 내 아버지시다. 하느님의 빵은 하늘에서 내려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빵이다. 그들이 예수님께 선생님, 그 빵을 늘 저희에게 주십시오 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앉으십시오.
찬미 예수님, 오늘 요한복음 생명의 빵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제자들이 선생님, 그 빵을 저희에게 주십시오 하자 예수님께서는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런 생명의 빵에 대한 그 말씀을 주실 때는 항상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고 계시죠. 우리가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육신을 배불리하고 생명을 유지하는, 인간적 생명을 유지하는 이러한 육신의 빵과 하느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영적인 빵의 의미가 다 같이 비유로 들어있다는 말씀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실 때 그 두 가지 의미에서 항상 영적인 의미만을 강조하시지는 않습니다. 실례로 이 요한복음 이전에 어떤 기적이 있었습니까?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이 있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오늘 비유로 들어주신 이스라엘 조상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 하느님 찬양하면서 결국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고 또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역사적인 사건을 불러오면서 하느님께서는 결코 영적인 빵만을 말씀하시지 않고 육적인 우리의 생명도 함께 보장해 주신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5,000명을 먹이시고 난 다음에 사람은 이렇게 육신의 빵만으로만 살지 않는다. 하느님의 말씀으로도 살아야 된다는 말씀을 주시는 거죠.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은 이 세상에 대한 욕구, 욕망도 인정해 주시면서도 거기에 머물지 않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마련해 주신 영적인 소명을 우리가 계속 추구해 나갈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이 세상 삶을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이 세상에 우리가 태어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한 우리의 소명에도 충실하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항상 인간적인 병에 대한 치유, 또 인간적인 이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빵을 먹여주시는 기적 이후에 항상 하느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 세상에 필요한 여러 가지 인간적 욕구들을 충족하는 우리의 삶을 살기도 하지만, 그러나 여기에 머물지 않고 우리는 하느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늘 하느님께 청해서 얻어야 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욕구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인간이 기본적으로 어떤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게 되는데 그 추구하는 것에 대한 욕구가 무엇이 있을까 하고 심리학자들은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것에 대한 이론을 처음으로 그래도 세상에 조직적으로 만들어낸 학자가 있으니 에이브라함 매슬로우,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는 인간 욕구 5단계 욕구설을 처음 발표한 학자입니다. 이 학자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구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기본적인 욕구가 해결이 되어야 그 다음 욕구가 충족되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고, 그것이 충족이 되면 다시 그 위로 상위 욕구로 넘어간다는 이론을 폈습니다. 잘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회상을 해보면 가장 우리에게 핵심적인 기초적인 욕구가 무엇입니까? 생존의 욕구이겠죠. 그래서 생리적 욕구로 표현합니다. 일단은 살고 봐야지, 살지도 못했는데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게 없겠죠. 그래서 생명을 유지하고 싶은 이 생리적인 생존 욕구가 가장 중심이 됩니다. 이것이 만약에 잘 보장이 된다. 그러면 그 위에 이제 먹고 나니까 어떤 욕구가 올라옵니까? 안전에 대한 욕구가 올라옵니다. 좀 안전하게 있고 싶습니다. 일단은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편안하게 살고 싶은 욕구가 올라오는 거죠. 안전에 대한 욕구가 해결이 되면 또 어떤 욕구가 올라옵니까? 사랑과 소속되고 싶은 욕구가 올라옵니다. 이제 끼리끼리 모여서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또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친밀감에 대한 또는 소속감에 대한 욕구이죠. 그것이 이루어지고 나면 또 그 위에 또 어떤 욕구가 올라옵니까? 이제 사람들하고 같이 있으니까 친하고 서로 재미있어서 좋은데 그 중에서도 인정받고 또 존중받고 싶은 욕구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존경과 존중에 대한 욕구가 또 생겨납니다. 이것이 이제 네 번째 욕구이고, 그 위에 내 자신이 이 세상에 태어나서 무엇인가 하고 싶은 내 삶의 목적을 이루고 싶은 자아실현의 욕구가 다섯 번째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총 5가지의 욕구 위계서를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욕구에는 기본적으로 우리의 생물학적 욕구와 심리적 욕구만이 포함되어 있지 영적이고 초월적인 욕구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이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서 생물학적으로 생존을 하고 그리고 사람들과 함께 심리적으로 안정을 이루는 것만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욕구냐, 뭔가가 빠져 있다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죠.
그래서 매슬로우는 말년에 70이 넘어서 자기가 생각하는 욕구 위계론이 잘못됐다고 생각하고 이것을 수정을 하는데 욕구 위계 5단계가 아니라 8단계로 수정을 합니다. 더 있다는 <laughs> 얘기겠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생존과 생리 욕구, 그 위에 안전에 대한 욕구, 그 위에 사랑과 소속에 대한 욕구, 그리고 그 위에 존경을 받고 싶은 욕구, 그 다음에 심미적인 욕구, 인지적인 욕구를 포함시킵니다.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우리의 욕구가 있고 또 지적인 지혜와 지식을 추구하는 욕구가 있다는 것이죠. 그 위에 자아실현의 욕구를 놓고 마지막으로는 피라미드 꼭대기에 자기 초월의 욕구를 앉혀 놓습니다. 이 자기 초월의 욕구는 인간이 스스로 자신에 대해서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모든 욕구를 넘어서서 타인을 향해서 나아가는 마음, 종교적으로는 하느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이 자기 초월의 욕구가 예전에는 없는 것 같이 느껴졌지만 자세히 생각해 보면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나타나는 영적이며 종교적인 욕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가 이것을 인간의 욕구 이론에다가 첨부시킨 것은 인간은 근본적으로 영적인 존재라고 하는 것을 거부할 수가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죠. 우리 인간은 배부른 돼지로 살기보다는 배고픈 소크라테스를 선택할 수 있는 초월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삶을 던져서 이웃의 생명을 살리고 자기의 삶을 봉헌해서 하느님 나라를 건설하려는 그러한 초월적 욕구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빵을 통해서 생명의 안전을 보장해 주신 이후에 우리에게는 초월적인 욕구가 있으니 이 하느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우리가 하느님께 청하라. 그래서 생명의 양식을 받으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그런데 생명의 빵을 얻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인간적으로 지금 배고픈데 어떻게 영적으로 배부른 생명의 빵을 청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묻기도 합니다. 즉, 내 살기도 바쁜데 어떻게 이웃에게 헌신하고 또 봉사생활 할까요? 내 자신도 살기 어려운데 어떻게 가난한 사람을 도울 수 있을까요? 내가 명예나 그리고 어떤 사회적인 위치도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다른 사람을 더 봉사하는 삶으로 우리의 삶을 맞출 수 있을까요? 희생한다는 것은 좋지만 그만한 자격도 또 능력도 그리고 조건도 되지 않습니다 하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에이브람 매슬로우의 욕구 위계설에 의하면 이 기본적인 욕구가 해결 안 되면 그 상위 욕구로 넘어가기 어렵다고 처음엔 봤거든요. 그러니 그 말이 사실이라면 이렇게 한탄하는 사람 얘기도 맞습니다. 아니, 금강산도 식후경이지 지금 배고픈데 경치가 어떻게 눈에 들어오느냐 하는 겁니다. 배고픈 것은 1차 욕구고요. 그리고 욕구 위계로 보면 심미적인 욕구는 5단계로 넘어가야 되는 욕구니 아름다움을 추구하기보다는 우리는 1차적으로 배고픈 것을 채우려고 한다. 내 자신의 욕구도 채워지지 않으니 다른 사람을 위해서 봉사하고 희생하려는 욕구는 당연히 나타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지만 매슬로우는 이후에 이것이 욕구로 연결된, 욕구의 위계로 연결된 것이 아니라 이론적으로 보면은 기본적인 것이 해결이 돼야 그 위에 있는 욕구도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초월적인 욕구의 특성상 우리는 가장 중요한 인간적 욕구가 해결되지 않아도 초월적 욕구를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즉, 위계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상호 연결성을 가지고 어떤 것이 우선이고 어떤 것이 먼저인지를 확인할 수 없을 정도로 서로 다 중요한 관계에 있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가 죽어가는 상황에서도 우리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타인을 위해서 우리의 생명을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초월적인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 온 인류를 구하기 위해 그 인간적으로는 지기 힘든 십자가 고통을 하느님 뜻에 맞춰서 당신께서 순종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성모님께서도 인간적으로는 받을 수 없는 그리고 이해할 수도 없는 그 십자가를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하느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이 초월 욕구는 이분들이 인간적인 욕구가 다 해결됐기 때문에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힘이 있었던 것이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런 초월 욕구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워서 또 육신적으로 큰 병에 걸려서 이것이 치유되지 않으면 심리적으로 행복할 수 없는 조건에 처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분들에게 심리적인 안정과 정서적인 평화를 주기 위해서는 경제적으로 나아지고 육신적으로도 병의 치유를 받아야 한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이 이미 일어난 일인데 그리고 극복할 수 없는 환경에서 오는 이런 심리 정서적인 안정은 그럼 어떻게 우리가 치유를 해야 합니까?
초월밖에 답이 없습니다. 비록 병에 걸려서 죽을 만큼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또 때로는 죽음이 예상된다 하더라도 우리의 초월 욕구는 결국 우리 자신이 인생을 비관하며 하느님을 한탄하고 이렇게 만든 주변의 여러 사람들에게 탓을 돌리면서 괴롭게 죽음을 맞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느님을 찬미하며 이 세상에 축복을 빌어주며 자신의 삶을 마감할 수 있는 초월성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신앙을 받아들일 때 가능합니다. 따라서 심리적인 치유의 온전한 완성은 영적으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심리적인 안정이 때로는 영적 돌봄의 기본적인 전제 조건이 될 수도 있지만 그것이 없어도 우리는 신앙으로 곧바로 우리의 영적인 안정 또 심리적인 안정을 얻을 수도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꼭 상담자에게 우리의 심리 정서적인 상담을 해야만 정서적인 안정을 얻는 것, 하나님의 말씀과 신앙 안에서 우리가 이런 초월적인 하나님의 영적으로 내려주신 빵을 우리가 먹고 하나님께서 주신 성혈로 우리가 목을 축일 때 우리의 정서 안정을 포함한 우리의 모든 인간적인 욕구는 하나님 안에 자연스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비록 제3자 입장에서 보면 아직도 고통 중에 있고 아직도 힘든 삶이지만 그들 마음속에는 그들이 이해할 수 없는 영적인 충만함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비록 인간적인 고통이 존재하면서도 영적인 충만함을 누릴 수 있는 상태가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온전한 마음의 평화요, 또 인간이 추구할 수 있는 최상의 행복의 상태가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내면에 대한 평화만이 아니라 하느님 나라 건설을 통해서 이러한 상태를 모든 사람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하느님 나라 건설에 참여할 때에 우리의 개인적인 영적 충만은 우리 공동체와 사회 그리고 전 지구적으로 퍼져 나갈 것입니다. 그러한 하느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내 개인부터 우선적으로 치유가 되어 주변 사람들에게 이 치유의 은사가 전달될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 육신의 빵을 먹으면서도 영적인 생명의 빵을 하느님께 청해 얻어야 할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성체 성사를 통해서, 그리고 성당을 갈 수 없어서 미사에 이렇게 심적으로만 참석하시는 모든 분들도 영적인 영성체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비록 이 삶에서 고통을 당하고 있다 하더라도 영적으로는 더욱더 건강하고 충만한 삶으로 변화해서 이웃들에게 하느님의 영을 전해줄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그 빵을 저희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나는 생명의 빵이다. 그러니 나와 함께 붙어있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고 배고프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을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지금의 어려움을 영적인 충만함으로 다시 재탄생하는 그런 은총을 구하면서 어려움 중에서도 용기 잃지 않고 희망으로 계속 신앙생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